자, 그러면은 카운트 5초 세고 준비하겠습니다. 자, 운명의 시간이다. 카운트 5, 4, 3, 2, 1, 가자.
자, 이제 빡.
와요.
예, 텐추님 따라오세요.
펜치 와. 뭐해?
오늘 텐추님 너무 너무 좋아하시네.
집중하자. 좀.
집중하세요, 텐추님. 오늘 진짜 위험, 자꾸 위험해 보여 지금.
뭐 하는 거야? 벤시부터. 원거리는 벤시 우선.
나오는 거 확인해야 돼. 전투 시작.
자, 시작했습니다.
나올 거야 이제.
이제 시작이 실전이야. 얼타지 마세요.
테마수 박아주고 성격 박아주고.
활 쏘세요. 청격, 활, 기타 등등. 자, 쪼로입니다. 근딜들 주시.
어범이 1조. 1조 10망, 10망, 1조 10망.
자, 뒤에 거 활 쏴주세요.
뒤에 원딜.
황무지 병사, 오케이.
좋아. 다음 2조야. 어범이.
원딜 마녀.
원딜들 저거 처리, 벤시 처리.
양꾼 저거.
원딜들 벤시 처리. 일체 쏘지 마세요. 활.
일제 날리지 마세요.
어범이 2조예요. 어범이 2조.
어범이 이쪽 준비.
좋아. 10망 조금만 더 빨리 써줘. 좋아. 너무 좋아.
6시 쪽 벤시, 6시 쪽 벤시.
원딜 벤시. 원딜 벤시.
근딜들 황무지 병사 활지. 성격 써주세요. 어범이 옵니다. 10시 방향 어범이.
어범이 3조. 좋아. 뒤에.
뒤에 황무지 병사, 뒤에 황무지 병사.
빠져, 빠져. 근딜 빠져. 근딜 빠져. 근딜 다 빠지라고.
뒤에 좀 잡아줘.
맞아요.
뒤에
황무지 병사 딜. 오케이.
골렘 도와줘. 병사.
저렇게 시야가 가리는 거 있으니까 저런 거 처리 좀 빨리 해주세요. 원거리 딜러님들.
성격 더 적극적으로 쓰세요. 사제님들. 사제님 여기서 다 딜이에요. 힐하는 거 아니에요. 사제님 다 딜이에요.
골렘.
지금 4조 맞죠? 어범이 4조예요. 어범이 4조.
성격 계속해서 황무지 병사들 계속해서 처리.
여기 벤시 와요. 원딜 벤시 와요. 양꾼은 저거부터 봐줘요. 벤시.
자, 5조 옵니다. 어범이 옵니다. 5조. 좋아. 국가 2구.
사제들 전부 다 딜이에요.
자, 어봄이 또 와요. 1조야 이번에. 너무 너무 신망은 빨리 쓰지 마.
자, 10시 방향 병사.
원딜 벤시. 원딜 벤시.
어봄이.
10시 방향 병사. 사제님들 집중. 병사 도움입니다. 10시 방향.
병사 도와줘요. 원딜 벤시도 나왔어요.
이제부터 조금 더 빨리 나옵니다.
이제 빡딜 해야 돼요. 어봄이 옵니다. 어봄이 2조예요.
이거 내가 잡.
우리 원딜 벤시.
어봄이 2조.
뒤에 해골 처리.
해골 처리 빡세게 해주세요. 힐러님들 여기 할 거 없어. 님들 할 거 없어요.
영혼의 마녀 3시 방향 영혼의 마녀.
영혼의 마녀 치러 가요.
해골 처리 빡세게 해주세요. 어봄이 와요. 어봄이 3조. 어봄이 3조.
해골 빠져요.
해골 양꾼 도와줘.
일리 빠져. 오케이 좋아.
네, 속박.
빠져. 그냥 병사 녹여. 됐어. 급가 이어.
골렘 좀 도와줘.
급가 이어.
활질 합시다.
벤시 가요.
빠지고.
계속 활질. 성벽.
벤시 가요.
힐러들이 잘해줘야 돼. 이거 4조. 이거 4조.
해골 쳐요.
10시 방향.
해골.
마녀.
병사, 병사지.
혹하지 말고 해골 쳐요.
어범이 옵니다. 이번에 5조.
벤시 있어요.
6시 방향 해골.
벤시 있어요.
좋아.
해골.
딜 빡세게, 딜 빡세게.
해골 좀.
마중 나가지 마, 근들.
속박은 필수적일 때만 하세요. 웬만하면 그냥 딜로 녹여요.
이번에 1조. 1조 갈 거야. 뒤에 조심.
6시 방향
뒤에 조심.
백문님 많아요.
뒤에 조심. 뒤로 끌고 와, 그냥. 끌고 와. 끌고 와.
병사 딜 좀.
됐어요. 병사. 벤시?
좋아요.
병사 계속 딜, 병사 끝까지 딜.
뒤에 2조예요.
예.
2조.
벤시.
좋아요. 급가 이우고 2조.
양꾼이 저거 해골.
여유 되시면 불패로 딜하세요. 황무지 병사 불패로 딜하세요.
해골 쳐요.
자, 2단계 30초 남았어. 딜 넣어야 돼. 그냥 장신구 켜.
벤시 또 나올 거야.
3조.
자, 벤시 끝까지 처리. 벤시 끝까지 처리하세요.
2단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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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2단계 5초.
우린 벤시.
영혼의 마녀 끝까지 처리. 10시 방향, 10시 방향 많이 나옵니다.
벤시하고서 해골 도와줘.
10시 방향 많이 나와요.
해골 처리 빠르게.
벤시 올 거야. 우리 벤시 잡아줘야 돼.
오봄이 4조.
자, 뒤쪽에 병사 처리.
벤시 하나 더 있어.
뒤에 거 병사
벤시 하나 더 있어.
병사 처리.
처리해주고.
병사 처리 좀 해줘요. 병사 처리 좀 해줘.
병사 처리 좀 해줘. 좋았어.
벤시 들부터.
팝업 된다.
원딜만.
벤시 끝까지.
10초 후에. 10초 후에 팝업, 팝업.
차단 내가 먼저 볼 거야. 마녀 딜해.
벤시 끝까지.
우리 자리 잡아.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
이제 자리 잡아. 이제 자리 잡아.
이거 그냥 내가 잡은 대로
이제 자리.
자리 잡아.
잡을게.
나 차단.
차단.
차단, 차단.
자리 잡아요.
그냥 내가 볼게.
자리 잡아.
법사 차단 도와줘.
여기서 멈춥니다. 여기서 내가 멈출게 그냥.
바닥, 6시 바닥, 6시 바닥.
넓게 상계 우리 몇 벤시 원딜 벤시. 원딜 벤시부터. 옆에 있는 분들 벤시부터.
좋아.
난 어글만 올립니다.
해다사거리 잡어. 한 점으로 뭉치고.
벤시 마무리.
1조, 1조, 다음 2조야.
거리 유지해요. 거리 유지. 거리. 커.
박병건 옆에 나와. 박병건 옆에 나와.
이렇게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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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즈,
2조, 오케이, 잡았어.
변, 변, 변.
다음 3조야.
매즈,
정배, 정배 디컷.
변이부터 해. 변이부터 해.
다음 3조. 차단 3조야.
변이부터 해.
변이, 나 변이, 죽음의 소원 변이 좀.
변이 도와줘. 족수 변.
오케이.
내가 했어. 그 다음에 1조야.
아, 리얼 계세요.
차단 1조야. 1조, 1조, 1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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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오케이, 좋아.
나래님 저거 변이 좀, 나래님 변이 좀. 나 변이 됐어.
한 별관 주변 나와요. 별관 주변 나와.
크게 올려, 그냥.
별관 주변 나와.
냉자 킬.
담당기 사이즈.
냉자 저거 박병기 저 살다 살다
힐, 힐.
2조 차단했어.
살다.
다음 3조야.
어둠의 균열 빠진 거 없어.
바닥, 바닥.
다음 3조야.
만화번 온다.
오케이, 3조 됐고 다음 1조예요.
만화 보지.
집중.
냉부 리필 되는 사람들 냉부 리필 한 번씩 할 준비.
냉보 리필 됐어요.
만화부터 와요.
다음 2조야. 다음 2조 차단.
아수림, 아수림 주변 나와요.
냉자 킬. 준비.
냉자 곧 옵니다.
냉자 온다.
냉자 올 수도 정배랑 같이 오겠다 이거.
별관 옆에
정배랑 거의 겹칠 거야.
바닥, 바닥.
별관 바닥.
자, 다음 3조야. 차단.
갱생 힐 봐줘. 갱생 힐 봐줘. 갱생 힐 봐줘.
갱생님이 갱생님 갱생님.
갱생 힐 봐줘. 갱생 힐 봐줘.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다행히 원거리 두 번 들어왔다. 정배 올 겁니다 이제.
집중.
다음에 정배야.
수녀간에 된 할매 옆에 나와요. 가만.
다음 3조야.
자,
차단.
정배 디컷.
수호자 난 미리 빠져 있을게. 수호자 빠져도 되고
아니, 뒷컷 할 필요 없어. 밀어.
그것 해야 돼.
다음 1조야.
아, 딜컷 아니야. 딜컷 아니야.
다음 1조야.
정배 온다.
밀어. 투기 다 켜.
봐주세요.
바닥.
파이브 업사 바닥. 파이브 업사 바닥.
자, 세 마리 속박할 준비. 사장님들 세 마리 속박할 준비. 지금 미리 마음의 준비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속박 박는 거에다 저거 징표 박으세요.
차단.
자, 냉장 올 수도 있어.
오케이, 좋아. 다음 2조야.
냉장 옵니다. 냉장만 준비. 냉장만 살리세요.
천세 날에 나가고. X 봐.
좋아.
매즈 봐.
매즈 보세요.
됐어. 하나 됐어.
매즈 보세요. 오케이. 매즈 다 됐어?
어둠의 균열 바닥. 갱생.
아침 좋았고. 차단 3조. 오케이.
이거 네모 이거 그 속박
이번에 1조야.
정배랑 지금 꼬인다.
오케이.
1조. 이번에 1조 내가 볼게.
어려운 거 온다. 어려운 거 온다. 집중. 어려운 거다.
X 벌레님 저거
상규부터.
아, 여기 셋이 살려.
냉자 킬해, 냉자.
셋이 살려.
냉자 킬. 힐, 힐, 힐.
괜찮아. 가요. 어쩔 수 없어. 매즈 봐. 매즈 이거 X 매즈 좀 해줘.
이거 X 매즈 되는 거 X 좀 해줘. X 매즈.
옆에 매즈 좀 봐줘.
힐 막아.
괜찮아.
차단 잘 보고.
차단 잘 보고.
속박.
상규 내가 할게. 상규 해제.
지금 2시.
한 개 더 매즈 봐.
속박 안 되고 내가 잡아줘.
한 개 더 매즈 봐.
집중.
아무거나 한 개 더 X 매즈 봐.
다음 2조야. 다음 2조 차단.
싫어.
X 매즈 봐줘. 도와줘 사제들 옆에 있는.
냉보 리필하고 있나?
앵글 리필해.
2조 차단. 오케이, 좋아요.
바닥.
다음 3조 차단이야.
어둠 균 바닥. 만화번 온다. 순지 있으면 순지하고.
힐 치기.
자, 나 이거 냉작 좀 살려줘.
힐 봐줘. 힐 봐줘. 족수 힐 봐줘.
냉작 좀 살려줘. 나 죽었다.
저기 전사 힐
냉자 죽소
다음 2조
봐줘.
살려.
차단이야. 다음 2조 차단이야.
아씨.
네임드 밀어. 네임드 밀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잡았어.
마무리해. 바닥 봐. 바닥 봐. 끝까지 봐. 만화본도 온다. 아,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잡았어.
고생했습니다.
됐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잡았으면 됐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공대는 회생 불가능으로 터졌네. 고생했어요. 좋았습니다.
아, 이거 움직임서 스샷을 못 찍겠네. 그리고 속박이 조금 이거 좀 많이 어설프게 되긴 했다.
왜 속박 왜 한 개 더 연장했어? 하는 사람만 하고 필요할 때 하는 건데. 잠깐만.
나 70초가 피해야.
아, 아씨.
아씨, 돌아버리겠네.
양변, 아씨, 꼬였어.
잡았으면 됐지.
누가 쳤나 봐.
나는 941 추가 피로
근데 뱅아리가 우리 파티에다가 불기둥 1800을 넣었어.
아,
이게 개억까야.
불기둥 왜 박았어? 아, 불기둥 왜 박았어?
그러니까 냉작 걸렸는데 거기다가 불기둥이 들어왔어.
잘못 눌렀나
아, 아,
녹아버렸어 아예.
아,
괜찮아. 죽은 거는 죽은 거야.
아,
다들 그치?
무덤으로 나쁘지 않지.
내 무덤은 여기였어.
와,
내 무덤 여기였다. 잡았으면 됐어.
눈보하게 떨어졌어. 아, 씨. 법사가 2명 걸렸구나, 마지막에.
아이 뭐
아, 씨.
그래.
제일 어려운 타이밍인데.
죽은 사람들, 아, 그니까 뭐 저는 괜찮습니다. 자, 죽은 사람들 저 마이크 열고 한 마디씩 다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잡았으면 된 거야. 이거 아이템 입찰해서 가져가시고 난 이거 스샷 찍어야겠다.
아니야, 경매는 확실하게 하고, 경매는 환경도로 가져가서 경매는 확실하게 하고.
그래. 아, 템 다 하나 먹고 죽어서 죄송합니다. 템 하나 내가 먹고 갔는데 이거는 죄송합니다.
<laughs> 아, 고생했어요.
이건 봐줘요. 나 열심히 했잖아 그래도. 그래. 내 무덤은 여기였어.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잡았잖아.
아, 켈투킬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지. 아이, 그래. 어차피 누군가는 죽을 거라고 난 생각하고 있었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마이크 켜고 다 한 마디씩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마이크 다 켜요. 기집애.
<laughs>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
네, 고생 많으셨고, 예, 뭐 많이 생각보다 좀 많이 죽었지만 그래도 다행이다.
잡았으면
여기 도와주러 온 사람들 너무 고맙고.
그치. 결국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다 도와주신 분들 덕이라서. 아, 고맙습니다. 뭐, 잡았으니까. 야, 마지막 냉작 근데 진짜 뭐, <laughs> 어이없게 터지긴 했다.
아, 뺑띠는 안 죽었어야 되는데.
아니 냉작이 여기 근딜 냉작이 딱 한 번 들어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크리티컬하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근딜 냉작 들어왔는데 거기다가 불기둥이도 바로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셋이 냉작했는데 죽었어.
아, 화염구도 막았네.
정말 나 반응 빨리 했거든요. 그냥 셋이 냉작 불렀는데 죽었어.
아, 그건, 야, 2초는 어떻게 살리냐?
아니, 모르는 거 아니잖아. 원래 캐릭터 이런 보스야. 어,
1초 안에 어떻게 아,
이게 억갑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뭐.
와,
아, 그리고 나도, 아, 근데 나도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마지막.
아, 나도 업보가 쌓일 만큼 쌓였구나. 오래 살아가지고, 아, 오래 살지.
아니야, 이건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나는 업보가 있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잡았으면 됐지.
기념사진 찍읍시다.
근데 사실 나 3시
야, 나,
어.
살짝 불안하긴 했어. <laughs> 6시 가고 싶어.
아,
<laughs> 촉이 좋아 내가.
<laughs>
괜찮아. 아, 괜찮아. 자, 이거 우리 스샷이나 찍자. 야, 나 죽었는데 내 옆으로 좀 와줄래?
야, 죽었는데 사진 찍자.
아, 근데 여기 스샷이 찍기 너무 힘들겠다, 야.
아,
여기 죽은 사람들이 다 지금. 아, 병관이 어떡하냐.
왜 이렇게, 아, 병건이 형, 아니야.
아, 씨.
병관이 어떡하냐. 아, 씨.
아, 내가 시체 보이게 찍을게요.
진짜.
아, 좀 찍어줘. 난 지금 찍기 너무 불편하다, 야.
아, 다들, 잠깐만.
내 머리 기준으로 대충 자리 잡읍시다.
그래, 나 대신 좀 찍어줘요. 나 이게 못 찍겠다. 병관님 옆에 가서도 좀 외롭지 않게 병관님 사진 좀 많이 찍어줘.
갈증으로.
병관님 진짜 열심히 했어.
병관이 형 어딨어? 아, 가람님도 죽었네.
별가람도 그렇고.
가람님 고생했어요.
그래.
아, 병관님 저 앞.
열심히 하신 분들 옆에 가서 애도 좀 해주고. 나는 이제 못 움직여. 나 이제 움직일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애도 좀 많이 해주세요.
저희 앉아요. 앉아.
어디서 왜 다 죽었냐. 씨.
<laughs> 오피서들.
아.
아, 병관님 사진 안 나온대. 나 좀만 앞으로 갈.
야, 우리 어떻게 진짜 기가 막히게 오피서 물어.
오피스 다 죽었네.
아, 진짜.
아, 자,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카운트 5초로.
아.
잠깐만요. 카운트 예비로 한번 해볼게요.
5, 4, 3, 2, 1.
이 카운트로 할 거고, 카운트 끝날 때 다들 하고 싶었던 말, 고생했다, 아니면 야, Muramage 목소리 별로다 등등 하고 마무리하시죠. 일단 여기서 기념사진 한번 찍죠. 카운트 하겠습니다. 카운트
5, 4, 3, 2, 1.
3, 2, 1.
아, 그래요? 아, 저, 이어받으시면 됩니다. 이어받으시면 됩니다. 야, 나 말을 못하겠어. 나 이거 캐릭터 말도 못해.
<laughs> 말하지 마.
야, 나 아봉당했어.
죽은 사람이. 고생했어요.
야, 나 말 못해.
<laughs> 결국이 최고다.
고생했어요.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 우리 뭐 저거 뭐야 다른 방 옮겨서 뭐 후일담을 하든지 하자.
아,
나도 오늘 한 잔 먹으면서
스톰 모여서
놀아야겠다. <laughs> 재밌네.
스톰 대성상 한 번만 가고 마무리합시다.
나 이제, 야, 나 여기 붙였으면은,
스톰 대성상에서 사진 마지막 한 번 찍고 끝내자.
근데 기왕이면, 그래, 나도 저기 생각 좀 할게. 우리 한번 이제 그 모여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거창하게는 못하고요. 조촐하게 할 수 있으면 하고,
근데 나 지금 이 무덤에서 어떻게 가?
응?
아, 그건데.
무덤
못 가지. 나 그냥 부캐로 갈게.
겁나 걸어가야 돼요.
무덤에서 스톰 어떻게 가?
겁나 열심히 가야 돼.
안 돼.
1레벨.
아이, 힘들어.
너무 힘들긴 한데.
힘들어. 그건 아니야. <laughs>
부캐로 와요. 아, 1레벨짜리 부캐로 와요.
가 맛있어요.
죽은 사람들. 사진 한번, 죽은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 다 모아와요.
나 부캐로 갈게, 그냥. 아,
사진 찍고 마무리합시다.
아. 아, 그리고 죽으신 분들 진짜 다들 정말 고생. 우리 진짜 어떻게 오피서들만 딱딱 골라서 다 죽었냐, 진짜.
피서만 골라서 죽이고. 야, 어떻게 별감님 마지막에 죽냐?
아, 참, 진짜. 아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는 괜찮아. 호상이야. 야, 내가 결국 어디선가 죽었을 거 아니야.
사이야.
켈투면 됐지.
대성상, 대성상. 성당 안으로 들어갑시다. 마지막으로 찍고 마무리하시죠. 아,
나 이제 부캐로 갈게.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부캐로 와요.
오케이.
좋은 사람들.
야.
야, 아, 기분이 이상하다.
전부 다 석가파탈해요. 석가파탈해요.
할게요.
석가파탈해요.
요거 안 돼. 이런.
야, 또 석화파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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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화파탈.
아, 네, 끝까지 왔어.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대기하시고요.
그물이 와요. 석화 먹어요. 그물이 와요. 석화 먹어요.
한석하이.
먹어요.
천천히, 천천히.
네, 터지는 거 보고 따라가세요. 아예 전체 말고.
무리하게 막 따라가지 마. 잘못 간 것 같은데. 와씨. 아, 암신. 석화 먹어. 효사 석화 먹어.
모태시계 돌아왔구나.
동훈이 형 먼저.
민병판 변이.
자, 우슐랭님 바로 하고 보충 좀 걸으세요. 우슐랭님 보충.
제가 뭐 했다는 거죠?
수야님 힐, 수야님 힐, 수야님 힐, 수야님 힐 들어가야 돼요. 수야님 힐. 조금 더 당기셔야 될 것 같아요. 님 제가 갈게요. 자, 뒤쪽. 이거 독해제, 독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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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저비.
독해제.
아직 쫄 남았어. 쫄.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해제 좀 봐주세요. 어?
아, 코스 딜해야 돼, 우리.
아이고.
코스 딜해. 앞으로 더 와서 딜해.
호주 조금만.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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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안 이동.
안 되면 섞어 먹어.
멀면 섞어 먹어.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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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X 매주 매주. 옆에 매주 좀 봐줘. 괜찮아.
차단 잘 보고.
차단 잘 보고. 수위 봐줘. 저기.
다음 2주 차단이야. 다음 2주 차단이야.
네임드 밀어. 네임드 밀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잡았어.
바닥 봐, 바닥 봐. 끝까지 봐. 만화본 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하...